어떻게 푸시냐고.
저거 후레 후레쉬 깨봤거든요, 저거. 깨봤는데 더 이상하게 나와요.
아. 자, 그래서 공부는 십오 초 뛰는 게 아니라 백 미터 뛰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 할 수 있다고. 근데 제가 백 미터 빨리 뛰는 거 보고, 아니면 어떤 경우는 쟤는 벌써 한 오십 미터 달려간 거 보고 어, 난 백 미터 못 뛰나 보다. 포기하지 말라고. 그리고 준서는 그때 본인이 말한 거를 기억하는지 못하는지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여러 번 테스트했잖아. 내가 물어볼게 하고 말하면 대답하잖아.
예.
근데 그 말 없이 그냥 말했다가 지금 내가 뭐라 그랬어 하면 못했잖아. 집중하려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자, 바디에 갑니다. 문법 일 번으로 갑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소윤 잘 들어라. 선도 잘 듣고 오늘의 주제는 병렬이에요. 근데 니네들이 맨날 병렬 병렬 하니까 뭔지 모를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합니다. 병렬이 뭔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이런 예문 썼을 겁니다. 어,
와우.
이 긴 걸 다 쓰고 있다. 씨. 자, 모든 접속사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접속사라고 말하면은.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는 문장엔 뒤에 동사가 없는 경우도 많지. 그럼 왜 안 쓰냐 이거야. 아주 간단해. 앞에 있으니까 안 써요. 주어 누구냐?
She.
She. 똑같지?
예.
앞에 동사 보니?
Like.
똑같지? Like 다음에 뭐 나왔니?
Watch.
To 있지? 그럼 남은 게 take지?
오.
그럼 물어볼 때 take 쓸래? taking 쓸래? 이렇게 물어봐. 앞에 and 있지?
예.
그럼 병렬 따지는 거라고. 뭐랑 똑같이 해석하나가 병렬이라고. 그럼 만약 앞에도 ing 붙은 게 있다. 그럼 해석 갖고 결정하는 거잖아. 이게 문법이냐고. 해석이지. 앞에 어떤 말하고 똑같이 해석되는지 안 들어? 뭐랑 똑같이 해석되는지 and, but, or 다음에 생략된 말이 뭔지 파악하는 게 병렬이라고. 문법 아니라니까? 단어 알고 해석만 할 줄 알면 되는 문제예요. 근데 두 개짜리 병렬은 이렇게 정확하게 해석해야 되는데 세 개 이상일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아, 기억을 못 하잖아. 세 개 이상일 때는 막 나오다가 별, 컴마, 별, and but 다음에 뭐냐? 별이냐, 달이냐? 이게 달이냐? 물어보면은 두 번째 거랑 똑같은 모양 고르면 된다 그랬지?
네.
세 개 이상이 병렬이 될 때는. 이게 문법이야? 일 번 봐봐. Sell이야 selling이야 물어봤습니다. 앞에 or가 있으니까 병렬 따지는 거 맞지? 그 앞에 수, 삽입 순서 안 해도 돼, 오늘은. 문법이라고 했는데 이미 문법 설명하고 있었는데. 자, 두 개야 세 개 이상이야?
세 개.
그럼 두 번째 게 뭡니까? 성은?
아니.
Buying이지? 그럼 buying이랑 똑같은 거 고르면 된다고. 그러면 준서야.
예.
Sell 앞에 or 있지, selling 앞에.
예.
자, or 다음에 생략된 말 쫙 읽어봐 그냥.
So the I the the government
아, so는 빼야지 마. So까지. 어.
has
어, 읽어.
ordered people to stop catching,
야, 이 catching 읽으면 어떡하니?
stop selling.
Catching, buying, selling이 병렬이니까 or 다음에 government has ordered people to stop 그대로 있는 거라고. 병렬 별거 아니지? 자, 이 번 jumping이야 jumped야 물어봤습니다. 승민?
전 동사.
왜? 자, 지금은 jumping이 병렬될 게 없으니까 jumped가 맞는데 이상하게 happened랑 병렬이다 하는 아그들이 많아요. 뭐랑 병렬인지는 승민이가 해석을 합니다. 그녀 아버지는 봤다. 승민 어디 갔니?
어, happened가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일어나는 일.
어, 일어나다야.
어, 일어나는 일을 봤다 이렇게 해야 돼.
무엇이 일어나는지를.
아, 무엇이 일어나는지 봤다. 병렬.
그리고 happened랑 병렬이랑 무엇이 점프했는지를 봤다니까 말이 되니? 그리고 점프했다. 물로 나이프를 물고, 물고는 없지만 그녀의 아빠니까 딸이 물에 빠져서 뭐 악어한테 공격받다든가 막 물에 빠져서 수영 못해서 허우적거린다든가. 아, 근데 칼 물 일이 없겠네. 그러면 악어한테 공격받는다가 적당하겠네. 이 문법이냐고. 아니지? 그런 의미에서 삼 번은 준서가 합니다. Offering이야 to offer야?
To offer.
왜?
앞에 to see랑 병렬.
그렇지, 그렇지. 해석을 해야 됩니다. 두 개짜리는. Several other experienced lawyer. 여러 다른 숙련된 변호사들이 occasionally dropped in. 자, 읽어보자. Drop in.
Drop in.
들르다. 가끔 들렀다. To see, 보기 위해서. How she was doing. 그녀가 어떻게 지내는지를. Offering이 맞다면 그녀가 어떻게 도움을 제공하는지를 보러 들러? 말 안 되지?
도움을 제공하기 위해서. 그래서 to see랑 병렬이니까. 성훈이가 사 번 do야 doing이야?
Doing.
왜?
Finding이랑
음. do가 맞다면 spend랑 병렬이겠지? 해석을 해볼까? 너는 쓸 수 있다, 시간을 발견하는데, 그리고 할 수 있다가 아니고 하는데 the thing that you really like, 네가 정말 좋아하는 것을. 자, 오 번 승민.
Standing.
Stand ing.
Ding.
왜?
Being이랑.
어, 가운데 나와 있는 게 being이지? 그럼 앞에는 뭐랑 병렬이라는 얘기야? 시작은? Being 앞에는?
I was. 네? 아, knowing이요?
어, knowing부터 병렬되는 거지.
아.
준서 육 번.
Misunderstand, 아, understood.
왜?
Received랑
어, has either 이렇게 나왔으니까 has received, has misunderstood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서 물어보겠습니다. has misunderstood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수동이란다. 고개를 들라.
오, 했다.
왜?
왜?
아, 아니, 아니.
현재 완료 수동태 시작.
뭐라고요?
Have been, 아, have, have been, been 아니. 아니.
아, 실망이에요. 소윤 현재 완료 수동태 말해. 그렇지. 선 현재 완료 수동태. 에?
진짜 근데 무슨 못하는데.
Have, have been, P 아닌데? Have been P P.
자, 읽어봅시다.
아,
시작.
A E E
have been E
have been P P 시작.
에 E
have been P P.
어, have been P P 이게 수동태라고. 자, 다시 물어봅니다. have misunderstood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
능동이잖아. 왜 고민해? Been 없잖아.
네.
능동이야. 어떤 애는 뒤에 명사 있으니까 misunderstood다 이런 애 있는데 죽인다. 자, 칠 번 doing이야, doing이야, to do야 물어봤는데 이것도 따지면은 병렬인 건 맞는데 앞에 and 보입니까?
예.
자, and 앞에 뭐 있습니까? Such as 다음에
What to.
what to부정사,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나왔지? 그러니까 그 뒤에도 how도 있으니까 to부정사. 주어가 없으니까 동사 못 씁니다.
어.
자, 팔 번 준서 이거 어떻게 쓰냐?
음.
Live야, living이야?
Living.
잠깐만.
Living이랑 동일하네.
그냥 갈 거냐? 가자. 얼굴 보니까 수업 들을만한데.
뭐 하는 거 아니야?
저도 집 가서 게임하고 응.
그거
확실히. 아, 성이.
녹화 중이니까 들어.
선아 레식 그만해.
선이. 어?
그다음에 이제 유튜브를 틀어.
선이. 숙제는
말로 그만해.
단어 시험도 있으니까 단어 치고.
배그 그만해.
이거 안 해도 되겠어?
집 가서 들어.
야, 씨.
오,
디 가서 레식 키면 또 레식 드라이브.
잘 가.
배그 드라이브.
언니가 니네 다 죽인대.
네?
아, 장난이야.
선아 게임하지 마.
쌤 지금 저희가 선이랑 때문에 저희가 이겨요.
왜?
아프잖아요.
어. 자, 그래서 준서가 팔 번 설명하기로 했지? live야 living이야?
Living having이랑 동일하니요.
왜?
Oh my god.
Oh my god.
어, 맞아.
Oh my god.
근데 그렇게 병렬 따져도 돼?
예.
그리고 문장에 동사가 있나 없나 봐도 되는데 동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없어요.
응?
있어요.
없으면 안 됩니다. <laughs> 나 해봐. 맨날 합니다. 좀 봐줘.
어, 뭐뭐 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뭐뭐 하면서. 누가 하면서니? 주어가 하면서지? 딴 놈 하면서는 딴 놈 그냥 쓰면 된다 그랬지? 주어랑 다르다고? with 쓰면 된다 그랬지? 여기 live 쓸래 living 쓸래 물어보는데 동사 없다고 living, live 쓰면 되겠니? 동사 여기 있지?
예.
이게 뭔지 찾아봐.
The population is getting older.
헐. 어, is getting이지. 동사 있으니까 living 해도 됩니다. 여기는. 자, 구 번은 문제가 두 개입니다. 위에 거 성훈.
To provide.
어, 이거는 이제 앞에 비동사가 있으니까 동사 못 써도 to부정사 하는 게 자연스러워요. 물론 be likely to 이것도 말은 됩니다만. 승민 밑에 거.
음.
뭐 고민을 하니?
Comfort.
앞에 help랑 병렬인데 help가 명사니까 명사 comfort. 아, 넘기지 마. 자, 문법 다 맞은 사람.
저요.
음, 손 들어.
저 근데 하나도 안
하지도 않았는데 씨야. 다 맞은 사람 한 명 있어요.
선인가?
우리 선인가? 이름이 없으니까.
아, 그럼 접니다.
하나 틀린 사람. 음, 성훈이 하나 틀렸고.
음, 다 틀린 거.
다섯 개.
네 개잖아, 인마. 네 개 반이에요. 그럼 다 맞은 게 성, 뭐냐, 선이 맞네. 아프지 마라. 자, 문법 질문.
쌤 이제 한 십 분 정도 뒤에 선이 집 가보면 선이 게임하고 있을 거예요.
설마. 아, 벌써 하고 있다고?
어.
십 분 뒤가 아니고?
지금 이미 컴퓨터 켜서 지금 컴퓨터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설마 사람다
어머니가 인정하는 아픈 건데? 승민이도 아프면서 그럼 집에서 게임했냐?
하던데요?
하기는 그쵸. 근데 안 아플 때 하고 아플 때 또 노는 거죠. <laughs> 저한테 왜 그러세요? 그럼 하루 종일 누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혹시 뭐 승급전 이런 거 하나? 선이 오늘? 그런 거 아니지?
네, 선이는 송글도 아니라도 그냥 하던데요.
아니, 근데 아파. 자, 몰라. 그 다음 갑니다.
아파도 참고 한답니다.
자, 일 번. 자, and so. 합쳐서 그래서예요. 자, 성은 within five minutes.
오 분 만에.
오 분 안에 of their invasion.
안에. 그들의 침공.
침공의, 침입의 오 분 안에 men were
사람들은
있었다.
아
이게 직역이에요. In ignominious retreat. 아, ignominious retreat. 뜻.
retreat 아
옆에 다 있잖아!
수치스럽게
퇴, 수치스럽게
아 수치스러운 퇴각에 퇴각에
퇴각에. 이게 직역이라고. 수치스러운 퇴각에 있었다니까 수치스럽게 퇴각했다겠지. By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같은 길이 좋아요. 그들이 왔던 같은 길로 도망갔다 이런 얘기예요. 왜냐면 방법이라고 하면은 뭐 뛰어왔는지 걸어왔는지 차 타고 왔는지 그렇게 되는데 길이 좀 낫고. 자, with 명사 좀 아까 했던 게 또 나오지. 자, 성훈아 마무리하자. With a flock of hissing까지만. 한무대기에 거기가
거, 거, 거의 때 시 소리와 함께
넓어. 내가 함께 그러니? 성훈 어떻게 합니까? 어, 피하지도 않고 겁도 안 내. 와, 던질 테면 던져봐라. 내가 못 던질 줄 아니? 쳐봐, 쳐봐 하면 진짜 친다. 얘 가! 이거 하면서라고 몇 번을 말하니? 해봐.
음.
한문대기의 거위가 쉬 거리면서 왜 안 해?
시거리면서
After them, 그들을 따라서. 그들 뒤에서니까. 아직 안 끝났네. 그리고 packing.
쪼으면서
어, 그들의 장단지를 계속 이렇게 해야 돼. 자, 이 번 읽어봅시다. Public opinion.
Public
public
여론이에요. 공공의 의견도 틀린 건 아닌데 뜻이 뭐라고?
공공의 여러 여러
Public opinion 뜻이 뭐라고? 여론. 여론은 항상 더 포악하다.
어휴.
승민아, those.
사람들.
음. Who 이하의 사람들 쪽으로. 어떤 사람들? 명백하게 여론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쪽으로. Than towards those who feel indifferent to it. 그것에 무관심한 사람들 쪽으로 보다. 이렇게 해석을 하라고. 좀 고쳐라, 고치. 고치질 않냐. 준성?
예.
A dog will bark more loudly
개는 더 크게 짖을, 짖을 것이다.
and bite more readily
그리고 더 쉽게 물 것이다.
when people are afraid of him
사람들이 그들을 두려, 그를 두려워할 때,
than when they treat him with contempt.
음, 그들이 그를
음.
경멸을 위협과 경멸할 때, 음,
이 글씨 못 알아보겠지? 채점 못한다니까? 뭘 고민해?
네, 그 그들을 결, 그, 아니, 그들을 경, 그들을 결, 아니, 경멸할 때, 이건 제 발음 문제입니다.
아, 니 뭐라고 썼어? 니가 쓴 거 읽어봐. 아, 못 읽잖아. 뭐 경멸을 발음 못한다고?
해갖고 했어요.
자, when they treat him, 그들이 그를 다룰 때보다 경멸로. 그리고 human herd, 인간의 무리는 has something of this same characteristic. 이 같은 특징의 일부를 갖는다. 별거 아닌 문장이에요. 자, 빈칸으로 갑니다. 자, 성훈이가 빈칸 문장에서
우리의 일상의 정상적인 습관은
어, normal habit, 보통의 습관은 삶에서 우리의 보통의 습관은 is to develop a quick belief.
빠르게
빠르게가 어디냐? 니 빠른이라고 쓰지 않았니? 니도 자기글씨 못 알아보니? 니가 준서니? 해봐. 아, 뭘 안 해. 빠른 신념을, 빠른 믿음을 발전시키는 것이다. 뭐에 대한 믿음이야? About a situation, 어떤 상황에 대한. 그리고 나서 seek out information, that절의 정보를, that절이 꾸며주는 정보를 찾는 것이다. 승민 보기 일 번.
걷는 형태.
안 들려요.
걷는 형태의 징? 아니, 네?
때려야 되겠다. 때려야 되겠다. 날 봐라. 어떤 애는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 읽어봐.
Help from 음.
From이지? 읽어봐.
Help from.
Form이지?
Help 다음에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데 to 안 써도 돼. 그냥 동사 원형이에요. 동사라고. 돕는 정보야. 습관을 form, 형성하는 걸 돕는 정보. 승민 이 번.
지원? 우리의 믿음? 왜?
해석을 하라. 우리의 믿음을 지지하는 정보. 삼 번 건강에 기여하는. 사 번 스스로를 연구의 기초로 하는, 연구에 기반된. 오 번 우리에게 최소의 효과를 주는. 자, 준서는 근거문을 뭘 하셨습니까?
이거 저 when people have 뒤에서 네 번째 문장 중간
자, 밑에서 네 번째 줄의 가운데 있습니다. When people. 준서 이거 왜 했는데?
researchers 나와서 뒷문장
어, 그 앞에 문장이 Researchers have found this result again인데 자격은 있는데 연구자들은 발견했다. 이 결과를 또다시 이 결과가 뭔지 모르니까 그 다음 걸 봤다. 인정하지. 성훈이는?
저 세 번째 줄에 smokers in, in the
위에서 세 번째 줄 말하니?
예.
Smokers in the nineteen sixties 왜 이거 했습니까?
앞에 Here is a 그 뭐지?
Typical
typical result라 있어가지고.
여기에 전형적인 결과가 있다. 많은 연구 중 하나의 그 주제에 대한 연구 중 하나의 결과지?
예.
근데 연구 결과라서 봤다 해도 좋은데 사실 내용 보니까 예문이지?
예.
뭐 봐도 돼. 이거 예문에 열거됐으니까. 근데 아, 아이들은 when절을 많이 골랐더라. 준서 해석 좀. When절. When people have
사람들이 가질 때
the opportunity.
의견을
응? Opportunity가 뭐라고?
의견 아니에요. 어,
승민 opportunity.
기회.
아,
기회를 가질 때. 준서야, 뭐 할 기회입니까?
정보를 모으기.
그렇지. From the world. 세상에서 정보를 모을 기회를 가질 때. 자, 준서. They are more likely to select.
그들은 고르는 선택하는 걸 더 좋아한다.
어, 선택할 것 같다. 자, information 정보를인데 뒤에 strengthening이 정보를 정보 꾸며주지. 빈칸도 정보 꾸며주는 거지.
예.
그래, 어떤 아기는 information을 검색해서 이 문장을 봤다 하는 아기도 있어요. 괜찮지?
자, 그러면 information 다음을 해석을 내가 해줄게. Strengthening, 강화하는 정보예요. 뭘? 그들의 태도, 믿음, 행동을 강화하는 정보를 찾는 더 잘할 것 같다. 자, 승민, 답 골라봐.
저 빈칸 문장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까먹어가지고.
어떤 정보를 사람들이 찾니? 물어본 거야.
아,
어떤 정보냐? 지금 했잖아. Strengthening, 그들의 태도, 믿음, 행동을 강화하는 정보를 찾는데.
이 번?
그래, 이 번 나오잖아. 이렇게 근거문 나오면은 그 해석으로 답이 바로 나올 수 있어야 돼. 그 다음 팔 번. 혹시라도 틀렸을까봐 예문 하나 더 나오니까 그 예문 정리해보라는 얘기인데 뭐 지금은 굳이 뭐 할 필요는 없습니다. 과제풀이 거기까지. 질문. 룩스?
예.
질문 좀 하지. 잠시 후에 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과제풀이 빨리.